총회 장소를 옮기고 뭘 하냐 하냐면은 계엄의 설계자가 그 문건을 바탕으로 해서 계엄을 설계했기 때문에 여당 의원 불참 전략입니다, 이게. 그렇게 됐는데 한동훈 대표가 열여덟 명을
음.
그렇죠.
데리고 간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여기서 차질이 있으니까 이걸 빨리 막았어야 되는 거니까 의원들은 당사에 가 있는데 추경호 원내대표는 당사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네. 아.
지금 열여덟 명 소속 의원이 여기 들어가 있고
아.
음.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가
뭔가 하니 윤석열의 계엄이 그냥 십이월 삼일 딱 한 번에 한 게 아니라 차근차근 준비가 되어 왔었고 그 시작, 시작점이 된 건 지난해 삼월부터다.
음.
그때 김용현이랑 만나서 안가에서 회동하고 그게 지금 이제 김용현 공판에서 다 나오는 음.
첫 번째
내용인데 그러다 보니까 오월에 취임한 추경호도 이 계엄과 관련된 어떤 전조, 징조 관련된 내용을 알고 있었을 거다. 특검은 이제 이렇게 보고 그때부터 살펴봐야 된다.
음.
이런 입장인 겁니다.
네.
그렇죠.
이 부분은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는 게
어.
어.
이게 다 족보가 있는 얘기더라고.
족보가
족보가요?
아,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있다.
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의문을 느끼는 건 이거예요. 표결 방해라면은 왜 국민의힘 모임 당, 장소가 당사냐는 거예요.
예.
네.
네.
이건 그냥 표결 방해라기보다 표결 표기라고 봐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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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왜 표결 방해냐.
예.
이런 부분을 좀 정밀하게 따져봐야 되는데 이게 저기 족보가 있는 얘기라는 게 예, 이천십팔 년에 문재인 정부 때 기무사 계엄 문건인 사건이 터집니다.
음.
그렇죠. 기무사에서
네. 예.
음.
박근혜 정부 말기에
아, 그전
예.
했던 그 문건이
정부에서 네.
맞아요.
일종의 성경이라고.
음.
그 문건대로 됐거든, 이번에 계엄이.
음.
음.
네.
그런데 단지 그 다른 것은 뭐 광화문 방송국 점령 이런 것들은 다 빼고 국회하고 음.
음.
하고 선관위로 초점을 맞추고 좁힌 약간의 축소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거기에 기계화 여단이 출동하는 건 다 빠졌어요.
네.
네.
뭐 보병 사단, 기계화 여단 다 빠지고 일공수, 삼공수, 구공수는 그 계획 그대로 갔다고.
예.
그런데 이 문건에 자세히 보면 국회 표결에 관한 얘기가 나온다고.
아,
그랬는데
네.
네.
여기에서 그 저기 여당은 표결 불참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표결을 방해하고 그다음에 야당은 현행법 위반으로 의원을 검거해서 의결 정족수 미달
아.
미달.
음.
이렇게 목표를 잡아놨어요.
아, 그때
음.
음.
당시 이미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얘기했었던 아, 계엄 문건에서
음.
어.
보니까 이미 그때 여당은 표결을 안 하는 걸로 그때부터 이미 작전이 다 돼
그렇죠.
음.
있었고.
예, 그때도 이 틀을 했는데 여기서 계엄의 설계자들이 놓친 대목은
음.
네.
그때는 여당 의원이 백이십일 명이었다고.
예.
그러니까 이 의원들을 빼돌리고 야당 의원 몇 명만 잡아들이면 의결 정족수가 미달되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그 계산법이 맞아.
음.
음.
근데 지금 야당이 몇 명이냐면 백구십삼 명이라고.
네.
네.
그러면은 보세요. 이 계산이 안 맞는 거야.
음.
예.
그렇게 여당 빼내 돌려봤자 계엄 해제 결의 잘해.
예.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저기 옮기는 거는 본질이 아니었는데 그러면은 이게 왜 자꾸 의원총회 장소를 옮기고 뭘 하냐 하냐면은 이 계엄의 설계자가 그 문건을 바탕으로 해서 계엄을 설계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은 이겁니다.
예. 음. 그 설계자는 누구예요?
김용현이죠.
음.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모든 어떤 작전 계획과 목표를 설정해주고 부대별 임무 할당을 해준 게 김용현입니다.
네.
음.
어, 그러면은 이 국방장관이 이런 어떤 그 의석수라든가 이런 어떤 정무적인 부분들의 변화된 거 없이 일단은 그 문서를 참조로 해서 모든 걸 작성했다.
아. 네.
음.
음.
그러면서 이 의원총회를 수시로 옮기는 건 뭐냐 하면은 여당 의원 불참 전략입니다, 이게. 그렇게 됐는데 한동훈 대표가 열여덟 명을
음.
그렇죠.
데리고 간 거예요.
예.
음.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차질이 있으니까 이걸 빨리 막았어야 되는 거니까
음.
아.
의원들은 당사에 가 있는데 추경호 원내대표는 당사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열여덟 명 소속 의원이 여기 들어가 있고
아.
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
음.
해가지고 거기서 뭔가 양쪽으로 이 전략이 이제 당이 분열이
음. 좀
아.
되니까
네.
어긋났네.
예, 이 부분이다.
음.
그러면은 이제 대체적인 그림이 나오는 건 뭐냐면은 아, 저기 여당 의원 불참이라는 조금 잘못된 전략을 채택을 했고,
음.
아.
어, 이렇게 하고 열여덟 명이 참석하는 어떤 불상사가 벌어지니까
변수가 있었고.
음.
예, 이런 부분들하고 본회의 개최를 연기시키는
음.
음.
이런 어떤 플랜 비가 빨리 저기 즉석에서 이제 나온 건데
음.
예.
요걸 누구하고 소통을 했느냐가 지금 초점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어.
그러니까 이 본회의장 안에서 벌어진 것은 원래 계획했던 설계대로 안 갔기 때문에 여기서 혼란이 생긴 거다.
음.
이게 국민의힘에.
그러니까 이전에 만들어 놓은 계획, 계획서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김용현이 그걸 보고 잘
음.
따라다가.
요대로 하면 되겠다 싶어갖고 했는데 사실상 달라진 환경을 계산도 못했고 또 막 발생하는 변수도 통제도 못했고
예. 어.
음.
못했죠.
아주 어설프게 <laughs> 했다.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추경호 대표한테 갑자기
예.
음.
어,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떤 그 저 표결하면 안 된다, 의결하면 안 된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추경호 원내대표한테 전화가 오고 나서 그 직후에 이제 문부시구 들어가 의원들 끄집어내 이
음.
예.
전화가 그 출동부대 지휘관들한테 전달이 된 겁니다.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다급한 거야 지금 이게.
그렇네요.
음.
음.
왜 이대로 이거 저기 뭐냐 백오십 명 모이지 않는 걸로 다 작전 계획 짰는데 일이 이렇게 되냐고.
음. 네.
음.
이렇게 돼가지고 어, 아수라장이 벌어지니까 추경호 원내대표가 갈팡질팡한 거다
네.
아, 그, 그 추경호 의원이 막 여기 왔다 갔다 뭐 결정 못하고 하는 이유도 아마 그래서 이런 행동들이 나왔을 것이다.
이게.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는
네.
그러니까 우원식 의장에 전화해서 이제 진짜 열어야 돼 하니까 좀만 더 시간 더 줘, 좀만 더 시간 줘서
거죠.
아, 맞아요.
계속 그렇게 시간을 좀 끌었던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자, 그리고 지금 특검은 한동훈 전 대표도 지금 조사를 한다는 거죠?
네, 곧 이제 뭐 소환 일정 조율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제 계엄 선포 뒤에 한동훈 대표는 이제 당시에 이제 체포 명단에 포함이 되어 있던
음.
음.
사람이고 계엄하고 나서 사흘 뒤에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과 면담을 했잖아요. 독대를 했잖아요.
그렇죠.
향후 어떻게 이제 할 것인가 관련해서 독-, 독대했을 때 그때 나눈 대화 같은 것들도 불러서 들어보겠다.
음.
음, 뭔 얘기 했는가?
네, 나갈까요?
어.
한동훈 전 대표?
네. <clears throat> 독대는 아닌 걸로 아는데 제가
가겠죠.
그 일단 독대를 하고 그 추후에 또 다른 배석자가 있는 만남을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알기로는 어. 아, 그렇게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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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졌군요.
네. 예.
그런데 그날 그 한동훈 대표가 왜 저를 체포하려고 하셨습니까?
음.
네.
아, 질문을 하니까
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포고령을 위반하면 체포합니다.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심각한 대화가 오고 간 거거든요.
맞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지금 우리가 탄핵 심판에서 이 내란 재판에 이르기까지 어 뭐 야당이 감사원장 탄핵하고 검사 탄핵하고 예산을 갖다가 일방적으로 칼질하고 이게 계엄의 이유라는 게 여기서 깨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한동훈이 감사원장 탄핵했습니까? 한동훈이 예산 잘랐습니까?
음.
음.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가 체포 대상 마지막 삼 인에 들어가 있거든.
음.
네.
그러면은 이 계엄이 그런 어떤 표면적인 목적에서 벗어나 있다고 하는 게 입증이 되는 거거든요.
정당성이. 음.
음흠.
음.
이런 부분들을 한동훈 전 대표가 특검에 가서 말을 하는 것이 나는 역사적 정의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이거는 어느 정파 정당에 소속된 게 아니라 그런 계엄의 진상을
아.
음.
본인이 일부 안, 알고 있고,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몸을 피하라고 누구한테 제보받았을까요?
음.
그때 그 어 저기 계엄이 있고 나서 오 일인가 그 아침에 최고위원회의에서
음.
음.
네.
어 믿을 만한 사람으로부터
얘기했죠. 네, 믿을 만한.
예.
어 전화를 받고 저 계엄 선포되자마자 몸을 피하라는 제보를 받았다.
네.
음.
이건 자기가 체포 대상자라는 걸 누가 알려줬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네.
그러면 이게 진상이 그 저 우리가 뭐 국정원에서 지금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도 다 아는데
음. 음.
음.
이게 빠뜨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특검 입장에서는
음.
음.
그럼요.
당연히 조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조사에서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뭐 조사에 성실히 잘 응했어요.
음.
이런저런 뉴스가 또 나오겠죠. 그러면 혹시 국민의힘 뭐 지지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국민의힘 당에서 볼 때 아, 확실히 저 뭐 배신자 이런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진 않아요?
있죠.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겠죠.
예.
친 뭐 윤어게인이라든지
음.
음.
또 사실은 지금 그 복도에서 그렇게 이제 농성을 하는 이유 중에도 어 본인이 어쨌든 열 몇 명으로서 그 표결에 참여하지 않으면 굉장히 그 여러 가지 심리적으로 불안감 같은 것도 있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레토릭으로 지금 그 수색, 압수수색도 막으면서 어 지금 논리를 개진하고 있고, 한동훈 전 대표도 아마 그거를 좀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음.
이런 상황에서 그 처신은 제가 볼 때는 정무적 판단을 하지 말고 정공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한동훈 전 대표는요, 뭐를 하든 지금 그 안의 세력으로부터 어, 지원을 받기는 쉽지 않아요.
음. 음. 음.
근데 내가 누구로부터 지지를 받는다, 그걸 의식하다 보면은 정무적인 그 판단을 하다 보면 이게 꼬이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차라리 이럴 때는 정직이 그냥 최선의 방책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그 안에 지금 추경호 원내 전 원내대표뿐만 아니라 그 원내대표실인가 아니면 국회에 남아있던 사람 중에 현 원내대표도 있었어요. 좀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는
네, 송언석 원내대표 있었습니다.
네.
네.
데다가 그 당시에 어쨌든 국회의원으로서 공천을 받고 당선이 되기까지 사실은 우리는 참 모르는 스토리지만은 어쨌든 그 당시 정권과 일정 정도의 연결고리가 없으면 가능하지 않았던 일이잖아요. 특정 지역에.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그 내란 정당이라고 어떤 때 보면은 스스로가 좀 증명해주는 듯한 그런 행동을 하는데,
음.
음.
사실은 여기서 어떻게 보면 장동혁 대표 말입니다.
네.
네.
표결에 응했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여기서 어 가장 그 결단을 내릴 수 있는 본인에게 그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안 하겠죠. 자기를 지지했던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음. 그렇죠.
근데
음.
음.
큰 그림을 보자면 여기서라도 빨리 저 선을 그어야지 이 당이 왜 상대당 대표로 하여금 내란 정당 정당 해산에 빌미를 주는지 저는 그게
음.
음.
좀 이해가 안 가요.
음. 네.
네.
일단 한동훈 대표의 신분은 참고인 신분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가겠다고 하면 가는 거고.
음. 네.
참고인, 참고인 조사는 뭐 출석해야 될 의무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네, 네.
음.
안 가면 안 갈 수는 있는데 저는 한동훈 대표가 참고인 조사를 안 받는다라고 해서 뭐 앞서도 말씀 나왔지만 국민의힘의 강성 지지층들이 갑자기 야,
네. 음. 네.
지지를 한다거나.
한동훈 전 대표 배신자 아니었네, 우리가 오해했네 라고 할 일이 없어요.
음.
잘 알 겁니다.
예.
한동훈 전 대표는 이거 참고인 조사 받고 그날의 진상에 대해서 본인이 아는 거 소상히 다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게 검사 생활을 했던 사람으로서의 또 본분이기도 하고 국민에 대해서 배신자가 되지 않으려면 참고인 조사 가서 그날의
음. 음. 네.
음.
진상 소상히 밝힐 거라고 믿습니다.
음.
음.
한동훈 대표가 그 계엄날 이재명 당시 대표보다 먼저 이 계엄 나는 반대다라고 선언했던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많은 국민들로부터 박수를 받았어요.
음.
자기 고 당안의 세력 얘기를 빼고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데 그 다음에 왜 한동훈 대표의 존재감이 떨어지느냐. 본인 스스로 정무적 판단을 하면서 그 당시 한덕수 총리와 무슨 뭐 어?
그래요. <clears throat>
네.
한, 한
국정 운영을 뭐 어떻게 한 해
맞아요.
어, 뭐
국정운영.
만에 아유
예.
그렇게 하면서 일주일, 이주일을
네.
훅 꺾였지.
본인의 점수를 깎는
맞아요.
예.
쪽으로, 그거는 한동훈 자신이었어요.
음.
그러니까는 이제 정치를 지금 장동혁 대표 체제 하에서 새로운 도전을 밑바닥에서부터 해야 된다 한다면은 오히려 그 소위 젊은 세대들이나 중도에게 소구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알겠습니다.
한동훈 대표 녹록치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당내 입지가 그러니까
네.
그렇죠.
소위 말하는 친한계도 분화되고 있다.
음.
일부는 지도부로 또
근데
아, 친한계
넘어갔다.
아, 친한계도.
중에도
예, 현역 의원들은
저는
그나마 얼마 안 되는데.
넘어갔다. 아이고.
이게 근본적인 문제는 이거 같습니다. 그 한동훈 대표가 대표직에서 물러나고 책을 낸 적이 있어요.
네.
제가 그 책을 정말 기다렸습니다. 그때 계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나.
네.
아, 아, 맞다.
아.
근데 보니까 그 책에 그 내용만 빠져 있더라고. 그러니까 아주 실망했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까지 침묵이에요.
음.
아, 그거 보- 읽으시려고 샀는데 그것만
아니 그게 궁금하니 회고록이라 그러니까
그렇지.
아.
당연히 그 얘기가 나오고 이게 본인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너무 중요한 사건인데 회고록에서 싹 빠졌어.
음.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보니까 아, 침묵을 지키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윤석열로부터 벗어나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이 얼핏 보면 혁신을 얘기하는 것 같고 또 당에서 뭔가 그 변화를 추동하는 어떤 하나의 그 중심인 것처럼 그동안 돼 왔지만 그 마음의 심연 속에서는 여전히 이 벽을 못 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표현의 자유가 없어요, 이분이. 그러면서 그냥 <laughs> 형식적인 변화 혁신을 얘기하고 단절을 얘기하니까 이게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드는 거다.
음.
이럴 때는 어떤 그 시퍼런 바닷물에 몸을 그냥 푹 던지듯이 뛰어드는 거다.
아.
역사의 강물로 뛰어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정치인은 그 네네네.
음.
정치인은 그런 순간이 예,
이걸 피해 갈 수가 없어요, 이 사건을.
그럼요.
필요할 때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 특검 문제도 그런 거고 회고록 문제도 다 여기서 나오는 게 회피 전략이란 말이에요.
음.
음.
예.
음.
저는 이게 정치인답지 못하다.
아, 승부를 한번 걸어볼 만도
아.
그러니까
했었는데.
음.
비대위원장 할 때 그 김경률 회계사가 마리 앙뚜아네트
네. 네.
예.
얘기했을 때 그 소위 대통령실에서 너 그만두라 그럴 때 분연히 맞섰던 것에서 점수 땄고, 그 다음에 계엄날 밤에 이 계엄에 대해서 어 그 군에 대해서도 또 한마디 하고 이런 게 굉장히 반향이 좋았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계기는 앞으로도 얼마든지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뉴스들이 많습니다.
네. 아, 지금 사실 뭐 댓글에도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뉴스긴 한데 오늘 그 조국 혁신당의
네.
아,
강미정 대변인이
아, 예.
예, 탈당.
아,
뭐, 예, 탈당 기자회견을 조금
예.
음.
전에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당내 성비 문제가 있었고 거기에
음.
음.
대한 당의 대처가 매우 미흡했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 차 가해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미흡하다.